안녕하세요. 여러분, 학교 안에서 보이는 이 300번 버스, 어디로 가는 버스인지 궁금하지 않았나요? 그래서 오늘은 300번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 유용한 장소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강원대학교 춘천 캠퍼스 안에는 총 2개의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. 바로 중앙도서관과 백록관 앞에 하나씩 있습니다. 이 두 곳의 버스 정류장은 운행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가는 곳의 운행 방향을 잘 확인해야 해요. 중앙도서관 앞에서 버스를 타면 이 방향으로, 백록관 앞에서 버스를 타면 이 방향으로 움직입니다. 먼저 백록관 앞에서 버스를 타면 갈 수 있는 장소들을 살펴볼게요. 백록관 앞에서 버스를 타면 춘천 시외버스 터미널이나 열차를 탈 수 있는 장소들로 갈 수 있어요. 백록관 앞에서 6개의 정류장을 지나면 남춘천역에 도착합니다. 남춘천역에서 ITX를 이용하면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에 쉽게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김유정역, 강촌, 가평 같은 가까운 여행지도 갈 수 있답니다. 그 다음으로 백록관에서 7개의 정류장을 이동하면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하는데요. 시외버스 터미널을 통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도 있지만 이곳에는 커다란 대형마트가 있어서 저는 생필품을 구매하기 위해 자주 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근처에는 춘천 풍물시장이 있어서 한국의 포장마차를 경험해 보실 수 있답니다. 그 다음으로 중앙도서관 앞에서 버스를 타면 갈 수 있는 장소들을 살펴볼게요. 중앙도서관 앞에서 버스를 타면 명동에 갈 수 있습니다. 명동은 쇼핑이나 데이트를 하기에 좋은 장소예요. 육림고개에서 사진을 찍어도 좋고 맛있는 음식점과 영화관, 지하 쇼핑센터도 있어요. 명동은 중앙도서관 앞에서 14개의 정류장을 지나 인성병원에서 하차하면 조금만 걸어가면 갈 수 있어요.
저도 옷을 쇼핑하러 자주 300번 버스를 이용해 명동에 갔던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춘천역에 갈 수 있는데요. 총 16개의 역을 지나면 춘천역 환승센터에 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춘천역보다 남춘천역을 더 자주 이용하기 때문에 아직 300번 버스를 타고 춘천역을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열차를 이용하고 싶다면 더 가까운 남춘천역으로 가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버스 운행 시간을 알려드릴게요. 300번 버스는 아침 6시 40분부터 운행을 시작해서 밤 9시 55분에 운행을 마칩니다. 배차 간격은 20분이니까 버스 시간을 잘 확인하고 이용하면 학교 안에서도 소개드린 장소들을 쉽게 갈 수 있을 거예요. 지금까지 학교 안에서 쉽게 탈 수 있는 300번 버스에 대해서 소개해 봤는데요. 유용하게 이 버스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!